오늘도 이 자료 띄우고 시작을 합니다. 지놈앤컴퍼니, 이번에도 삼양봉 캔들 패턴 나오니까 역시나 시세 분출했습니다. 오늘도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급소 공개하고 나서 벌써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양봉 캔들 패턴의 파괴력 오늘도 실감을 하셨을 텐데요. 매수를 부르는 삼양봉 캔들 패턴, 이 패턴으로 급등한 지놈앤컴퍼니 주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을 주식답게 분석한다고 자부하는 주식시장 파훼법 채널의 차트 트레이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지놈앤컴퍼니 종목에 대한 기업 이슈, 차트 분석, 매매 타점, 주가 전망 등에 대하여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특히 왜 오를 수밖에 없었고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그러면 신규 매수도 가능한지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더 질 좋은 정보 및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자, 구독까지는 아니시더라도 영상이 괜찮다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good luck, 성투, 파이팅 이런 댓글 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지놈앤컴퍼니는 일월 십구일 장이 종료되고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십 일부터 마이너스권, 음봉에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접근을 해달라 이렇게 설명을 드린 종목입니다. 자, 지금 차트상으로 십구 일이면 네, 이 삼양봉이 나온 상황이니까 이날부터 이제 매수를 음봉에서, 여기 지금 아래꼬리 있죠? 네, 여기 아래꼬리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음, 정확하게 추천을 드리고 나서 매수 기회 정확하게 줬고요. 현재 뭐 큰 상승은 아니지만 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앞서 추천 후에 두 배 급등한 모비스가 있고 또 그리고 세 배 급등한 휴림 로봇이 있는데, 자, 이 종목들 모두 자, 이 삼양봉 캔들, 이 삼양봉 캔들이 나온 삼양봉 캔들 패턴 종목으로서 추천드린 겁니다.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지놈앤컴퍼니뿐만이 아니고 이전에 휴림 로봇이라든가 모비스, 자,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세 종목만 드렸어요. 무슨 얘기냐? 양봉이 세 개 나온 종목들을 무더기로 그런 종목들을 던져놓고 추천, 추천식으로 전, 던져놓고 오른 종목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영상 못 보신 분들 많으실 테니까요. 지놈앤컴퍼니 어떻게 설명을 했는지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네, 지놈앤컴퍼니는 자, 삼양봉 캔들이에요. 이전에 영상에서도 설명을 여러 번 좀 드렸었는데 매수를 부르는 삼양봉 캔들입니다. 네, 이 삼양봉 캔들이 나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고요. 이전 영상에서 좀 설명을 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요런 윗꼬리 아랫꼬리들이 있는 것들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예 없다. 여기 보시면은 이 저점 여기 없잖아요. 그리고 고점도 낮고 그, 그 저가 고가 이 꼬리들이 없으면 조금 부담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지놈앤컴퍼니는 그 흐름이 좀 나, 나와주고 있죠. 꼬리가 잘 보이는 흐름이고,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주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십일선 따라서 잘 갔어요. 그래서 계속 관심을 가졌고 중간에 저 역시도 이 십일선 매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월에 음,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을 받는데 이 조정 흐름이 바로 차트가 깨졌다가 바로 회복을 하죠. 이 추세로 회복하는 흐름. 음, 이전 영상에서 자꾸 이제 이전, 이전 영상을 얘기를 하는데 좋은 내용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전 영상에서 차트를 한번 깨고 다시 만드는 경우도 많다라는 걸 언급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추세 회복을 한 상황이고 확실히 이제 흐름이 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전략은 자, 전략은 마이너스권. 그러니까 좀 음봉 나올 때, 자, 이런 식으로 요 구간이죠. 가격대로 보게 되면은 뭐 칠천오백 원 아니면 음봉 흐름. 네, 여기서 매수를 하는 전략을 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도 수급으로 밀어붙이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그 흐름이 진행 중입니다. 물론 삼양봉 캔들 패턴이 항상 적중하는 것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여러 가지 요건을 만족해야 한다고 강조를 해드렸어요, 영상에서. 그리고 그 요건에 대해서는 이전 모비스 영상에서 설명을 잘 드려놨고요. 조건이 더욱 잘 맞아 떨어지고 거기에 수급이 붙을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시점이었고 지수도 좋았고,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맞아 떨어졌을 때 확률이 올라가서 이 지놈앤 컴퍼니처럼 또 시세를 단기적으로 어, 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어, 언제나 이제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는 없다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고, 자, 저 역시 그동안 이십오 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거쳤습니다. 그중 확률 높은 매매 패턴으로서 하나가 바로 이 삼양봉 캔들 패턴이에요. 사실 기법이라 말하기도 웃깁니다. 자, 다른 전문가분들 뭐 기법 얘기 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그 패턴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어떤 조건 뭐 올랐다가 빠졌다 해서 음 뭐 이리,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그런 기법이라는 거는 그 시기에만 잠깐 맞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오르기 때문에 지금처럼 오르는 장에서만 맞을 수가 있겠고, 혹은 맞는 종목만, 적용이 되는 종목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삼양봉 캔들 패턴도 기법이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뭐 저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삼양봉 캔들 패턴은 주식 투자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이 거래량에 집중을 하고 있는, 어, 수급을 이용한, 결국은 수급을 이용한 매매일 뿐이에요. 다양한 테크닉 사실 필요 없습니다. 경험을 쌓고 데이터를 쌓아서 저 나름대로의 확률이 높은 매매 타점을 만든 것 뿐이고요. 그렇게 해서 나름 공시가 패턴이 몇 개 저도 가지고 있는데, 어, 그것만으로도 수익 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만의 노하우를 통한 종목 추천 계속 해 드릴 거니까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바로 어제, 아, 구독자님 이백 명 돌파로 약속해드린 텔레그램 추천방을 오늘 개설을 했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이 영상 댓글을 보시면 주식시장 파훼법 무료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자, 이렇게 고정 댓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을 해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구독하고 입장해 보신 분들께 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장중 종목 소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자료 띄우고 시작을 합니다. 지놈앤컴퍼니, 이번에도 삼양봉 캔들 패턴 나오니까 역시나 시세 분출했습니다. 오늘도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급소 공개하고 나서 벌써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양봉 캔들 패턴의 파괴력 오늘도 실감을 하셨을 텐데요. 매수를 부르는 삼양봉 캔들 패턴, 이 패턴으로 급등한 지놈앤컴퍼니 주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핵심 요건은 이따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고, 일단 지놈앤컴퍼니 기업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놈앤컴퍼니는 신약 개발 회사입니다. 자, 기업을 뭐 다 분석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주가를 부양시킬 수 있는 모멘텀만 본다면 신약 후보 물질 같은 것들에 대한 기술 이전, 기술 이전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 이전 모멘텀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놈앤컴퍼니는 지난 이십사 년에도 기술 이전 한 건을 성공을 했고, 이십오 년에도 한 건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에도 한 건 이상을 어, 기술 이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기술 이전, 그러니까 이게 모멘텀이라고 봤으니까, 그런데 이, 이 기술 이전이 결국 주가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 지놈앤컴퍼니 지난 이십사 년, 자, 지시, 지난 이십사 년 유월 삼 일로 가보겠습니다. 유월 삼 일에 이십사 년 기술 이전 건이 이때, 음, 뉴스가 되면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점상한가를 갖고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어요. 한 이틀 정도의 시세가 분출이 좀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십오 년, 이십오 년에는 이월 십이일, 네, 바로 이날인데, 자, 지금 보게 되면은 뭐 거의 움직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술 이전의 모멘텀이 주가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물론 이 종목 길게 보면 하락 추세가 너무도 길었, 길었습니다. 이십일 년에 꼭대기를 찍고 고점을 찍고 주가가 정말 많이 빠졌죠. 뭐 반토막 정도가 아닙니다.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정도까지도 주가가 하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멘텀이 있어도 단기 시세에만 그칩니다. 이게 잠깐 올랐다 빠지고, 그리고 또 언제죠? 이십오 년 이때, 네, 이때 정말 보이지도 않네요. 이때도 어, 정말 반짝, 거의 뭐 영향이 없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뭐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하자면 이십사 년 기술 이전권은 그래도 계약금을 한 칠십억 정도 받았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전임상, 그러니까 전임상이 꽤 진행이 좀 돼가지고 이 물질이 좀 가치가 있다, 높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한 기술 이전을 한 기업이 칠십억 정도를 이제 계약금으로 준 거가 되, 준 것이고요. 그런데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에 이 기술 이전권은 계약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번 게 없어요. 대신에 나중에 그 기술 이전한 기업이 이에 대한 어떤 임상을 진행을 해서 결과가 좋게 나오면 그를 통한 뭐 로열티 같은 것들을 받아서 수익을 올리는 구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약금이 바로 들어온 이십사 년 건은 그래도 주가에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었고, 이십오 년에 한 푼도 받지 못한 이십오 년 기술 이전 건은 향후 미래의 모멘텀은 있지만 네, 당장에 주가에는 영향을 주지 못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술 이전권이 뭐 계약금을 받든 안 받든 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 당시라면 네, 영향이 클 수, 크지, 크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다르죠. 증시는 오천 포인트를 찍고 있고 어느 정도 매수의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기술 이전 모멘텀이 나오면 주가가 급등을 할 겁니다. 물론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기대감으로 미리 주가가 오를 거예요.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말이죠. 그리고 오히려 뉴스가 나왔을 때는 단기로는 또 급등할 수 있겠지만 재료 노출로 주가가 이미 시세가 많이 났기 때문에, 이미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가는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뭐 기술 이전 이런 내용 이해 안 되셔도 됩니다. 뭐 수익만 내면 되니까요. 어쨌든 이 종목은 아쉽게도 하락세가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호재가 힘을 못 썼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수익과 직결되는 차트 분석 그리고 매매 타점을 보겠습니다. 물론 이런 재료가 있다고 해서, 아까 설명드렸던 재료가 있다고 해서 주가가 항상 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모멘텀이 결국 나올 수 있는 시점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요, 차트 분석을 하는 것이고 차트 분석이 필요한 겁니다. 타점을 잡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지놈앤컴퍼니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강조해드린 삼양봉 캔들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죠. 네, 이 삼양봉은 여기 이렇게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이전에도 이 자료를 많이 써먹었어요. 거래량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이 양봉은 거래량이 크게 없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이 두 번째, 세 번째 양봉인데, 최소한 이 첫 번째 캔들보다는 두 배 정도 거래량이 늘어야 하고요. 대신에 이 두 번째, 세 번째 캔들은 거래량이 좀 비슷한 게 가장 좋습니다. 오히려 세 번째 캔들이 조금 적어도 큰 문제가 없다라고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결국 그 흐름이 이어졌고, 그리고 어, 아까 영상 보셨죠? 이런 꼬리들이 적절하게 위치를 하면서 주가 올라갔고, 저점도 높였고, 고점도 높였고, 종가도 높였고, 그리고 또 주가의 위치, 그러니까 지금 주가의 위치가 이제 고점을 좀 돌파하는 모습이 거래량을 유입을 시키면서 올라가는 패턴이다 보니까 음, 또 시세가 분출될 수 있었고, 그리고 추세적인 어떤 세력주로서의 흐름을 좀 보여주다가 큰 거래량이 없이 주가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조정받을 때 언제 올라갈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을 확인하고 조금 주가는 높더라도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오르겠지, 이래, 이제 오르겠지. 자, 볼게요. 그러면 이때 잡으신 분들이 저점에서 잘 잡은 건 맞죠. 근데 이 음봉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지면 어떻게, 어떠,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지루함, 지루하죠. 기회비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가격이 조금 높더라도 거래량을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는 것이 좋은 겁니다. 그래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오거든요. 현 시점 매수 접근이 유효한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 종목이 세력주로서의 흐름을 보여줬다고 했어요. 십일선 따라서 쭉 올라가는. 그리고 지금 현재 다시 어, 칠 거래일 연속 양봉입니다. 어느 정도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상승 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도 아주 양호합니다. 그 얘기는 다시 십일선 따라 가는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물론 이건 예상이잖아요. 그리고 주식 투자는 대응의 영역입니다. 예상과 다르게 주가가 움직이면 변화를 줘야 하죠. 어쨌든 십일선의 지지 흐름을 보고 단기 접근으로 십일선에 붙을 때, 십일선에 붙는다는 얘기는 주가가 이제 쭉쭉 올라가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주가가 좀 횡보를 한다. 그 횡보를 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이제 올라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좀 붙습니다. 이 캔들과 붙게 되죠. 그랬을 때 십일선 부근에서 매수하는 전략은 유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포인트가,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뭐 이걸 깨졌다 볼 수는 없는데요. 이때를 보세요. 십일선이 이탈을 했지만 바로 회복을 합니다. 다음날 양봉으로. 그러니까 십일선을 이탈을 한다는 거, 그러니까 그런 그 말을 좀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종가로 봤을 때 뭐 이거를 이십, 그 십일선 이탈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그러면 매도냐? 그게 아니고 다음날 회복을 하잖아요. 그러면 십일선은 여전히 지켜지고 있다. 그리고 뭐 하루 이틀 정도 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만에 회복하는 게 아니고 하루 더 걸려서 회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뭐 정-, 수학처럼 딱 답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흐름을 보면서 이거는 판단을 해야 될 문제고요. 어쨌든 매수 전략은 십일선 매매 전략으로 추가적인 시세를 단기적으로 노리는, 어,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 전략대로 이때 매수를 하신 분들, 네, 요 아래 꼬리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음봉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뭐 당연히 현재 보유입니다. 수익률이 현재 이십삼 퍼센트 정도, 이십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수익률 일단 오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봅니다. 양봉의 흐름이라든지 어떤 세력주로서의 그 흐름이 이제 앞으로도 좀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다만 비중을 조금씩 뭐 줄이셔도 돼요. 왜냐하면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거래량을 확인을 하다 보니까 주가 위치가 조금 높잖아요. 팔천 원대이긴 하지만 뭐 아니면은 칠천 원대 거의 후반. 그래도 조정을 받으면 수익률이 줄어드니까 수익이 난 부분은 뭐 일번, 일, 일정 부분은 수익을 좀 챙기시고 그러면서 비중을 좀 줄이고 나머지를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변수가 앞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익은 어느 정도 챙겨주시는 거예요. 왜냐? 증시가 뭐 급락하는 흐름이 언제든지 또 나올 수가 있겠고, 그리고 뭐 그 이외에 또 미국 어떤 정세 여러 가지 변수가 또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로 인한 영향을 고려했을 때는 음, 비중을 좀 줄이는 전략도 괜찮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저 차트 트레이더의 유튜브 채널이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사실 이 지놈앤컴퍼니도 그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그러면은 수익을 내지 못했을 겁니다. 아직은 조회수가 낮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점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종목 계속 드릴 거니까요. 구독, 알람 설정 하시고 영상 업데이트 즉시 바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지놈앤컴퍼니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